우리가 지금 스콜라주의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서론을 우리가 했다면, 스콜라주의, 예, 스콜라주의는 다른 말로 했을 때는 로마 카톨릭주의다. 로마 카톨릭주의라고 그러고, 이것을 또 다른 말로 한다고 한다면 토마스주의라고도 한다. 토마스주의라는 것은 바로 어, 토마스 아퀴나스의 토마스 아퀴나스의 사상을 말한다. 아서의 에, 토마스 아퀴 십삼 세기의 인물인데, 토마스 아퀴나스의 이 철학, 신학 대전이라고 하는 그 방대한 이 체계에 에, 어, 로만 카톨릭의 모든 사상이 들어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지금 우리가 이거와는 좀 상대적으로 우리 개혁신학 라고 했을 때 이것은 칼빈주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칼빈, 칼빈의 기독교 강요다, 이렇게 우리가 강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독교 강요와 이 토마스 아퀴나스의 그 신학 대전은 서로 대조할 수 있는, 이제 서로가 로만 카톨릭과 신학 대전은 어, 이게 참 그 기독교 강요와 신학 대전은 하나의 서로 어, 대비될 수 있는 그런 책이다. 제가 기독교 강요 처음에 제가 강의하면서, 잠깐만요, 이걸 제가 색채를 조금 바꾸고 가야 되겠습니다. 색채가 너무 갑자기 나오는가? 안 나오죠? 지산 이거 좀 놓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다. 어, 기독교 강요를 제가 서론을 하면서 그런 말을 했는데, 기독교 전체를, 기독교 전체를 한 책으로 엮은 사람은 이 세상에 세 명밖에 없다, 이런 말을 제가 반복해서 합니다. 그 한 사람이 칼빈이고, 그 다음에 토마스 아퀴나스고, 초대교회에 있었던 오리게네스라는 사람입니다. 오리게네스 책은 워낙 이제 뭐 초창기 삼 세기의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중요하다고, 오리게네스 그렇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지는 않지만, 예, 이 세상의 기독교의 진리를 포괄적으로 다룬 책은 이외에는 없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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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칼 바스라든가, 뭐 우리가 청교도 뭐 좀 그렇게 말하면 되는지 모르지만 청교도들도 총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기독교를 쓴 사람은 뭐 조나단 에드워즈도 아니고 심지어 아, 아우구스티누스도 아니고 이 세상에 지금까지 이천 년의 역사 가운데 딱 세 명밖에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배우는 기독교 강요가 얼마나 위대한 책이라는 것을 에, 이제 감이 안 올 정도입니다. 기독교 우리가 이제 프로테스탄트에서 기독교 강요를 빼버리면은 누가 이 전체를 포괄적으로 제가 말하는 건 한 권으로 뭐 예를 들어서 씨에스 루이스가 뭐 기독교 기본 진리라는 게 작게난 거대 뭐 뭐 뭐 휴지 조각으로 만든 그거 그런 거는 포괄적이라고 하지 않죠. 그거는 그냥 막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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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마차 타고 가면서 이렇게 쓴 책들이고 그, 그런 책들은 우리가 그냥 안전자리에서 비행기 타기 전에 대합실에서 읽는 책들에 불과한 거지, 공부하고 연구하고 가르치고 내 자신을 바른 신앙으로 인도하는 책은 이 세상에 세 권밖에 없다. 그러나 어, 토마스 아퀴나스의 책이라든가 그 다음에 오리게네스의 책을 우리가 볼 이유는 없죠. 그래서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예, 전체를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 매우 그 중요한 책이면서도 어려운 책이면서도 최고의 책이라는 것을 이제 이 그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 대전을 대결할 수 있는 정말 멋있는 걸작 중에 걸작 중에 걸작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지금 스콜라주의, 스콜라주의, 스콜라 이 주의는 어디서부터 왔느냐를 제가 지금 설명을 했고, 이 스콜라주의에 이제 플러스 되어지는 게 스콜라주의가 되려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제가 지난 시간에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의 특별히 인식론에 대해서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고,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인식론에 있었던 그 원인, 원인의 네 가지 원인, 이것을 통해서 칼빈 선생도 물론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따라가는 것은 아니지만 인식을 위해서는 이 원인의 네 가지 원리를 칼빈이 이제 가지고 설명을 하지만 그대로 하지는 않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다른 것을 덧붙이는데 이제 main cause라 이래 가지고 이제 original cause라 해서 이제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무슨 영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아리스토텔레스와 스토아 철학의 요소와 더불어 플라톤 철학을 혼합시켰다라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이야기했고 스토, 스토아라고 하는 이 철학은 여러분 아다시피 그 헬레니즘을 말하잖아요. 헬레니즘이거든요. 헬레니즘에 두 가지 사상이 있는데 그 사도행전에도 있습니다만은 그 에피스쿠로스, 어, 에피스쿠로스 그 주의, 보통 이걸 쾌락주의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스토아가 있습니다. 이 스토아라고 하는 게 그냥 우리가 정자라는 말이잖아요. 그 스토아 학자라고 하는 그것이 이제 성경에는 스토아, 스토아, 스도아라고 되어 있는데 이들은 이제 이거는 쾌락이라고 하지만 여기는 이제 나를 간섭하지 말아야 하는, 그래서 금욕이다 이런 말로 주로 하는데 뭐 거의 똑같습니다만은 그 비슷한 내용인데 아무튼 에, 헬레니즘이라는 것은 지극히 이기주의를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어, 한국에 처음에 와서 제가 르네상스 강의를 하면서 에, 그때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뭐 헬레 뭐야 인터넷 시대가 뭐 어떻게 돼서 그때 이제 인터넷이 막 이제 막 부흥하고 뭐 이 스마트폰이 아직 등장하지 않았을 때인데 그때 제가 이천오 년도에 학교에서나 그리고 교회들마다 가서 강의하면서 앞으로 제이의 르네상스가 도래할 겁니다. 이거는 아무도 가보지 않은 세상으로 갑니다. 그때 당시는 이런 것을 제가 예상한 것도 아니고 인터넷 시대를 제가 바라보면서 미국에 그때 당시 계속 미국에 살았으니까 앞으로는 전혀 알지 못하는 세상으로 우리가 빠져들어갈 겁니다. 그것이 지금의 이제 절정에 이르는 게 지금의 에이아이잖아요. 저도 에이아이를 잘 모르지만 이 에이아이 시대에 대한 마무리는 어디로 끝날지 아무도 지금 모르는 세상으로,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는 세상. 그러면 그럴수록 나타나는 사상은 뭐냐? 쾌락과 금욕입니다. 그 헬레니즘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시대가 어떻게 본다면은 아주 스콜라주의에 아주 친숙해져 있다. 그 다음에 플라톤의 철학이다. 특별히 플라톤보다도 여기에 이제 그 플로티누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플라, 신, 이것은 신플라톤주의를 말하죠. 신플라톤주의. 신플라톤주의라는 것은 에, 그 르네상스의 그 미술에서 잘 드러나죠. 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미술과 예술과 문학과 조각과 이 음악을 통해서 사람들은 신비로운 어떠한 것을 경험을 하고 신비로운 것이 뭐 있는 것인 양 그렇게 꾸며냅니다. 이게 바로 신플라톤주의의 사상이 르네상스의 작품에 서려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지가 하나 무슨 물건 하나 만들어 놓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뭐 백군인가 누군가 모르지만 뭐 고장난 티비 다 갖다 놓고 쓰레기 같은 거 다 자전거 뭐, 뭐 바퀴 체인 같은 거 더 해놓고, 아, 여기에 미술의 감각이 있다고. 그게 신플라톤주의의 사상입니다. 그 쓰레기 모아놓고 거기에 무엇을 거기에 그 연구한 것을 찾겠다고 그런 법석을 떱니까? 어, 저는 거기에 뭔가가 있는 것처럼 말을 해요. 제가 볼 때 좀 쓰레기밖에 아닌데 저거. 그게 신플라톤주의와 같은 자입니다. 그래, 자기 착각에 빠진 사람들, 이 신비주의에 빠진, 그래 은사주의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헬레니즘과 신비주의와 그리고 인식, 이러한 것들이 같이 종합되어져 가지고 지금 현재 한국, 뭐 한국만이 아니라 온 세상이 여기에서 놀아날 겁니다. 이제 그렇지 않고 신플라톤주의에 빠지지도 않고, 그리고 이런 이기주의에도 빠지지 않고, 이게 같이 이제 같은 이게 종합 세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알려고 하는 거는 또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호기심이죠. 호기심. 이것도 이기주의고 이것도 이기주의고 이것도 이기, 다 이기주의입니다. 이런 사상을 벗어나지 않고는, 그래, 그리스도교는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교회도 그렇고 어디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기주의입니다. 이러한 사상들을 하나씩 파괴시키지 않는 이상 신앙으로 파괴된다. 그게 로만 카톨릭이 놀리는 겁니다. 우리를. 뭐 신앙으로 뭐 우리가 기도 생활 많이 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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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헌신을 많이 하면 좀 사람이 바뀌기, 첫날 만날 천만 년 살아보시오. 사람이 바뀌는가? 착각에 빠져. 그게 로만 카톨릭이 우리들에게 세뇌시키고 있는 영광의 신학이라는 겁니다. 왜 기도하십니까? 기도하면 은혜 받고 어, 죄 안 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교회 왜 가십니까? 아이 뭐 온 가족이 교회 가고 이러면 좀. 그러니까 니는 스콜라주의라고. 그러니까 신앙을 어떠한 조건으로 목적을 어, 목적에 이르려고 하는 수단으로 다 보기 때문에 신앙을 그렇게 가는 거죠. 그거는 로만 카톨릭주의가 우리들에게 세뇌시킨 영광의 신학이라고 하는 것. 이거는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로만 카톨릭 그 신학 대전이 있어요. 그 신학 대전 안에 그 회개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안에 보면 이게 설명이 되어 있고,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 그러니까 그 스, 어, 아퀴나스도 이 신학 대전에서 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것을 지금 한국 교회라는 이 그, 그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애들이 그 장단지를 지금 하고 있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 이 속에서 불이 타고 제가 욕설이 나오는 게, 야, 임마 알라면 제대로 알아라 임마. 개뿔도 알지 못하는 게 로만 카톨릭주의를 가리키면서 앉아가지고, 왜 혼자 사는 것은 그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건 힘들지. 그러니까 결혼해놓고 행하는 것을 로만 카톨릭으로 하고 다 좋잖아. 어? 프로테스탄트 오면은 다 이기자, 다 자유지고 할 거 다 누리면서, 어? 그리고 할 짓은 로만 카톨릭주의를 하고, 어디다가 그따위 그런 그런 그 거짓 행세를 어, 하고 있는 것인가? 저는 아주 분노, 제가 분노를 뭐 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만은, 로만 카톨릭이면 솔직하게 로만 카톨릭으로 살아라 그냥. 어, 지금 뭐 앞서 뭐 어, 그 문님께서 지금 어, 고난주간에 이렇게 하는데 평생 고난주간이죠. 우리 프로테스탄트들은 본래 종교개 우리 개혁신앙이라는 사람들은 무슨 고난주간을 지켰다거나 뭐 성령주일을 지켰다거나 무슨 뭐 그다음에 뭐 지금 교회들마다 가끔씩 보면 사순절 지키는 별 의미가 없어요, 우리들에게는. 우리는 항상 그렇게 사는 거죠. 근데 행사 어치로 사람들은 그때는 조금 절제하고 자제하고 억제하면서 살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 그러한 모습들이 다 로만 카톨릭들이 우리에게 세뇌시킨 것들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제 어느 교회 새벽기도 제가 어, 그, 그, 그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제가 가서 해, 설교를 하면서, 예, 이것은 지속해야 될 겁니다. 여러분, 요때만 딱 요래가지고 딱 말이야 특새라 이래가지고 하지 말고 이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계속 삼백육십오 일 아니면은 뭐, 예, 이 일 년 내내 평생 내에 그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도 생활을 내가 하리라. 이거는 선택도 없어요. 이거는 옵션이 아니에요. 당연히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제가 유언이라는 설교를 하면서 당연히 하는 거지. 무슨 계기가 있고 무슨 어, 절기가 있어서 하는, 그거는 어, 개혁신앙하고는 성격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번 뭐 오늘이 뭐 오늘인가 뭐 지금 종료 주간이니까 이제 그 기간을 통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기도 생활을 하겠다, 이런 이제 마음의 다짐이 있다면 그나마 이 지금 하고 있는 고난주간의 이 그 기도 생활이 난 적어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죠. 그러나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좋다고 보죠. 아무튼 에, 계속해서 이 신플라톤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발산이라고 하는 것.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그림이나 음악이나 이런 것 하나를 갖고 막 거기에 뭔가가 뭐 심오한 것이 있는 것처럼, 심한 거 없어요. 뭐 심오한 게 있어요. 뭔가 거기에서 무슨 영감을 받으려고 그러고 별로 없어요. 그게 그냥 그냥 끌적끌적 그린 거예요. 그냥 끌적끌적 그냥 작곡한 거고, 그냥 나보다 조금 더 잘한다는 거 외에는 아무 의미도 없어요. 이성의 복사판이 바로 영이다. 이제 영은 이거는 제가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 신플라톤주의에서 설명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본다면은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성신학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잘 나타나 있죠. 덕행이나 철학적 사고를 통해 영이 이 이런 것이 다 스콜라주의의 덕행, 철학적 사고를 통해 더 높은 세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어, 뭐 이런 이런 것들은 결국은 다신론을 낳을 뿐만 아니라 각종 미신을 낳게 된다. 이 다신론. 이, 이 다신론이라는 게 신을 여러 개를 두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 일차적으로는 그렇지만 두 번째는요, 이게 이기주의입니다. 나를 위해서 신들을, 이 신도 좋고 저 신도 좋은 거예요.
어, 뭐 나막신도 신는 것이고 집신도 신는 것이고 가죽신도 신는 것이고 옷, 꽃신도 신는 것처럼 나에게 많은 것 그때마다 내가 옷을 바꿔 입으면 되는 거야. 그게 다신론이거든요. 신을 여러분들을 섬기는 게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신을 그때그때마다 갈아치우면 되는 거죠. 산에 가면 산신령이, 바다 가면 뭐, 바다, 바다에 가면 수신이 있는 거잖아요. 또 집에 오면 터신이 있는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뭐 내 신앙 내가 지켜가면 되는 거지. 교회는 나를 위해서 있는 거지. 내가 교회를 위해서 있나. 이런 것도 실제로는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그 다신론주의예요. 교회들을 이렇게 지 마음대로 이렇게 옮겨 다니는 놈들도 보면은 겉으로는 뭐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같지. 하나님을 바라보기는 뭘 바라봐요? 너를 위해서 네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그 옮기는 자체를 잘못됐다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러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다분하게 있을 것이다. 바른 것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신론이라는 게 첫 번째는 여러 신들을 섬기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이기주의에 빠져서 나에게 맞는 신들을 그때그때마다 카드 섹션처럼 이렇게 바꾸어치기 하는 카드놀이와 같아 이 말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 그 New Platonism에 다스리고 있고, 이런 자들은 신비주의에 빠집니다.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 또 다른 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지가 보고 지가 느끼면 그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니. 그러니 철저하게 이기주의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 이 스콜라주의는 결국은 나를 위한 모든 것으로 제공되어질 것이다.